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. 키면 다시 출동. 낚싯대 챙겼다. 계곡 따라 걷는 길 설렘이 앞선다. 물이 맑아 속이 다 보여. 근데 곽지는 어디 숨어 있을까? 모두 모여봐요 오늘도 함께. 바람 따라 스쳐가는 새소리에 가방 메고 발 담그고 자연 속 한가운데 딱 도착했지. 카메라는 켜졌고 웃음은 기본. 오늘은 어떤 일이 또 펼쳐질까? 구독자들 다들 궁금하지 않아. 어떤 녀석이 튀어나올지 말야. 오늘은 어떤 일이 기다릴까? 꺽지 한 마리의 손맛이 날 부를까? 계곡 물결 따라 마음도 출렁. 기대 반 설렘 반 낚시는 지금부터. 호박돌 위를 조심조심 걸어. 미끄러지면 안 돼. 그래도 재밌어. 벌써부터 심장은 두근두근. 구독자들과 함께라서 더 뜨거운 순간. 물속의 그림자 혹시 저거야. 한번 던져본다. 찌는 조용히 흔들려.
여러분 안녕하세요, 키드맨입니다.
입질이 오나 아직.
오늘 나온 곳 이곳 동네 하천입니다. 전에 저 아래쪽에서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은 조금 밑쪽에 와서 좀 간단하게 들어올 수 있는 이런 곳에 왔어요. 올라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오늘 생각과는 너무 다르네요. 물 온도가 십구 도가 넘는 것 같은데 물 온도는 정말 좋은데, 이야, 히터. 와, 왔습니다. 와, 와, 씨알 준수합니다. 으아, 하, 요런 녀석 나오는구나. 안 나오다 안 나오다가 하, 이런 녀석 한 수 나옵니다. 자, 쳤습니다. 자, Yes. 와, 어렵네요. 어려워. 야, 요런 녀석 한 두세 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 어? 쉽지만은 않네요. 야, 되게 조심히 천천히.
히트. 와, 바로 오는구나. 와, 그렇게 큰 녀석은 아닌데 그래도 꺽지입니다. Yes. 아, 낚시하는 도중에 고프로가 뜨거워서 꺼졌습니다. 아, 또 언제 꺼질지 모르는데 이제 나오는데 꺼집니다. 이 꺽지가 어, 좀 입질이 없을 때는 너무 가벼워서 그럴 수도 있어요. 좀 급격한 폴링으로 인한 네, 받아먹는 습성을 조금 이해하면서 좀 하시면은 나중에 하실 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어, 무조건 무거운 걸 사용하라는 게 아니라 어, 녀석들이 가볍게 가볍게 하는데도 받아먹지 않을 때, 고를 때가 있어요. 그때는 좀 폴링의 속도를 조금 빠르게. 히트. 어, 준수합니다. Yes. 우와. 후후. 으쌰. 짜잔. <laughs> 그렇게 큰 녀석이 아닐 수도 있는데. 자, 한 수 더. 자, Yes. 자, 더 밑으로 내려왔는데 누군가 들어오셨네요. 어, 저쪽에도 사람 발자국이 있고 이쪽에도. 야, 어렵게 좀 내려왔는데 아예 반응이 없으니까 너무 저거 하네. 너무 없어요, 꺽지 반응이.
기다림의 미학, 자연이 들려주는 조용한 이야기. 오늘 하루도 또 영상으로 남기지.
히터. 와, 또 뒤로 놓으니까 나온다.
구독, 좋아요 다 준비됐지.
완전 꽂아 놓으니까.
지금부터 함께 가자 키드맨 낚시.
아이고,
오늘은 어떤 일이 기다릴까?
아이고,
꺽지의 녀석이 얼굴을 보여줄까?
좋습니다. Yes.
계곡 속 비밀을 하나씩 찾아 느리게 천천히 자연을 담아봐.
자, 오늘 이렇게 동네 하천 나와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봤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좀 어떠셨나요? 어, 오늘도 이렇게 나와서 좀 낚시를 진행했는데 혹시 좋아요는 누르셨나요?
어떤 녀석이 나올까?
<laughs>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세요. 그게 큰 힘이 됩니다.
기다림 끝에 오는 그 짜릿한 순간, 물 밖으로 튀어오르는 한 지는 키드맨의 미소.
구독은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는 게 정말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라이브로 찾아뵙는 키드맨이 되겠습니다. 키드맨이었습니다. 안녕.
오늘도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. 구독자님 덕분에 더 즐거운 여정. 내일은 또 어디로 떠나볼까? 계곡 위의 이야기 계속된다.